자, 우리 원익홀딩스 오늘도 상승이 좀 나와줬습니다. 거래대금 2천억 터져줬고요. 앞에 있는 매물대를 완벽하게 소화를 하는 건 아니지만 꽉 찬 양봉으로 우리 5일선 이탈하지 않는 움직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가장 큰 상승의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신용 매매예요. 자, 그전까지 이 신용 매매가 거의 없었던 우리 원익홀딩스가 수치로 보시면 최근에 140억 그리고 250억까지 늘어나면서 상승에 대한 모멘텀이 이틀 연속 신용잔고 증가와 함께 들어오기 시작을 했다라는 거죠. 자, 그럼 여기서 우리가 주목을 해야 되는 게 뭐냐? 바로 언제까지 올라갈 거냐? 일단은 두 번째로 주목을 해야 되는 부분들이 여기죠. 바로 RSI의 지표입니다. 바닥에서 분명히 저점을 높이면서 올라가는 힘이 들어오기 때문에 이런 봉우리가 생기는 자리까지 상승의 추세가 이어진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봉우리가 생겼을 때 보통 고점의 범위이기 때문에 일단 기본적으로 지금 흐름상 전고점을 돌파하려는 시도는 나올 확률이 아주 높아요. 그래서 오늘 보시면 외국인도 같이 들어와 주면서 수급이 들어왔다라는 건 세 가지. 첫 번째, 전고점 전에 상승에 대한 도전이 신용잔고의 증가와 함께 이틀 연속 힘이 들어왔고, 또 5일선 이탈하지 않는 자리에서 바로 RSI 지표도 지금 이 상승에 대한 고점 범위를 아직 못 만든 상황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을 기대할 수 있다라는 얘기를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럼 또 봐야 될 게 뭐냐? 바로 원익홀딩스의 오늘 상승을 이끈 주도 세력이 누구냐? 신한투자 그리고 미래에셋, KB증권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아직까지는 여러분들 5일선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이러한 세력들이 매수를 했기 때문에 올라간 거면 충분히 추가적인 상승까지도 열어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분명히 원익홀딩스 언제죠? 12월 8일이에요. 네? 여기죠. 여기요. 12월 8일 지금 3만원 돌파 자리 뚫어주면 랠리 이어질 수 있는 분위기다. 만약 실패 시 5주 이동평균선 터치하고 다시 반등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실패하지 않은 자리를 계속해서 만들어가고 있고, 또 우리 원익홀딩스는 제가 12월 6일도 추천을 드렸어요. 그죠? 그래서 지금 보시면 제가 8월 25일, 그죠? 7월 달부터 계속해서 원익홀딩스, 원익홀딩스 얘기하면서 매수 타이밍 잡아드렸는데, 결국 8월 달 25일 여기서부터 꾸준히 올라가고 또 다시 조정 나온 다음 상승 나오고 전고점 돌파까지 이어지는 자리에서 상승의 모멘텀이 살아있다라는 걸 오늘 제가 분석을 제대로 해드릴 겁니다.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댓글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여러분들이 지금 원익홀딩스를 매수를 하는 게 맞는지 아닌지 궁금하실 텐데 제가 이 내용 확실하게 담았고요.
끝까지 영상 쫓아오시면 되는 거예요. 정답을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자, 그러면 일단은 어제 제가 원익홀딩스에 대한 분석을 충분히 해드렸어요. 10월 9일 보시면 자, 로봇주 차익 실현 가능한 원익홀딩스 주가 전망. 자, 그래서 제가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신용 매매, 특히 잔고가 드디어 매수세로 들어오기 시작을 했어요. 바닥에서 매수세가 들어왔다는 거는 말 그대로 지금 100만, 1000만, 억, 10억, 100억이죠. 100억 가까운 이 개인들의 신용이 들어오면서 주가를 좀 올릴 수 있는 그러한 분위기를 좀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그 전까지 자, 분명히 제가 그죠? 신용잔고가 들어오면서 상승에 대한 모멘텀이 잡아줬고 또 오늘 그대로 오늘도 어제와 함께 130억, 오늘은 110억씩 매집세가 들어왔고 거기에 일별 프로그램 매수도 75억 들어왔어요. 그러면 지금은 느낌이 뭡니까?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미국과 중국, AI 다음은 전장은 로봇이다라고 분명히 트럼프의 발표 때문에라도 지금 로봇 산업에 대한 부활의 2026년 이제 랠리의 스타트를 끊고 있고요. 또 얼마 전까지는 이 로봇손, 그죠? 로봇손을 만드는 우리 원익 로보틱스와 로보티츠 같은 이러한 기업들에게 본격적인 수급이 같이 들어오는 상황이 됐기 때문에 원익홀딩스는 지주사로서 자, 반도체, AI 반도체뿐만 아니라 그리고 로봇 사업도 같이 영위하고 있는 복합적인 이 지주 형태의 회사이기 때문에 아직 비상장 기업인 원익 로보틱스를, 그죠? 원익 로보틱스를 같이 체크하면서 올라갈 수 있는 신사업 확장까지 함께하는 그러한 회사입니다. 회사. 그래서 원익홀딩스 반도체 로봇주 테마 강세 흐름이다라고 해서 미국발 로봇 산업 육성 정책과 함께 반도체 업황 회복을 기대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건 뭐냐? 개인들의 물량이 좀 많이 형성이 됐기 때문에 이 물량을 오히려 외인들이 받아서 올리면서 추가 상승까지 기대할 수 있는 여건들이 마련되고 있다. 그래서 주봉 차트 보시면 자, 사실은 이게 제일 중요해요. 주봉 차트상 요 3만원짜리를 뚫었기 때문에 이번 주 3만원짜리 지켜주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만약에 이번 주 잘 지켜줬다. 다음 주도 전고점 돌파해서 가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 잘 보면은 목요일 이제 금요일 딱 이틀 남았는데 요 시간만 원익홀딩스가 밀리지 않고 끝까지만 이어진다면 추세는 앞으로 더 이렇게 올라가는 추세가 이어질 겁니다. 그러면 앞에 매물대가 없는 순간 나왔을 때 장대양 나오고 위에서 이렇게 밀리는 윗꼬리가 나오든 양봉이 나오든 이때는 제가 시그널을 드릴 거예요. 언제 매도를 하는 게 맞다. 그래서 지금 당장 여러분들이 쫓아가신다 했을 때 양, 음, 양 나왔죠. 그래서 12월 상승 랠리가 어디까지 이어질지는 우리가 조금 더 지켜보면서 같이 추적을 할 필요가 분명히 있는 거죠. 그래서 일단 첫 번째로 이 개인들의 신용잔고가 다시 바닥을 찍고, 여기 언제입니까? 신용잔고 6월 16일이죠. 6월 16일이 언제야? 여긴데. 자, 6월 16일 여기네요. 100만, 1000만, 억, 10억, 100억, 200억. 그렇게 잘 세지 않은데? 그죠? 200억에서 다시 200억 들어온, 그죠? 그러한 자리이기 때문에 충분히 이 잔고가 꺾일 때까지는 상승에 대한 모멘텀이 나와줄 것이다. 그래서 제가 이거를 잘 추적해서 대응을 할 거고요. 또 비슷한 종목으로 클로봇 같은 종목도 RSI 지금 쭉 봉우리 만들면서 이제 고점 자리 들어왔기 때문에 여기서 저항이 나오면 위험한 자리가 될 거예요. 그래서 이번 주까지 상승 흐름은 이어지고 있고, 우리 원익홀딩스도 같은 로봇주 섹터에서 아직은 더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모멘텀이 클로봇보다는 살아있다라는 거. 그래서 이런 부분들까지 제가 같이 잡아서 대응을 도와드리도록 할 겁니다. 그래서 우리 가족방 들어오시면 상승에 대한 이 원익홀딩스 분석 외에도 좋은 종목 있으면 제가 이렇게 바로바로 어떤 종목이 지금 접근하면 좋을지, 또 클로봇은 추가 상승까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제 관점까지 드리면서 실시간으로 매매 타점과 함께 원익홀딩스 대응 도와드릴 거예요. 그래서 우리 가족방 010-8204-2900으로 저한테 원익이라고만 두 글자 문자 보내주셔도 가족방 입장 도와드릴 거고, 혹시라도 나는 문자 쓰기 귀찮다라고 하신 분들은 제가 자동 문자 보내기 링크를 설정해놨어요. 그래서 이거 클릭하시면 그냥 자동으로 이 문자 이 내용만 쓰면 바로 보낼 수 있게 연락처를 바로 뜨는 링크를 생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링크 누르고 원익 써주시고 바로 종목명 보내주신 다음에는 가족방 입장 링크도 있으니까 클릭해서 입장 신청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 무료 1기 교육반 신청인데 이거는 제가 여러분들 별도로 매일매일 지금같이 어려운 장에는 추천주로 급등주 찾는 방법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선착순 500분으로 지금 55명 정도 신청을 한 상태인데 500명까지 받을 거예요. 무료로 종목 선정하는 방법과 세력 평단가 그리고 파악하는 방법, 실시간 매매 타점과 함께 보조지표를 활용해서 실전 매매할 수 있는 제가 가지는 모든 주식 투자 노하우를 함께 공개를 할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렇게 우리 교육방 안에서는 차트 패턴도 어떻게 우리가 어떤 종목이 적용이 될 수 있는지 현재 흘러가는 흐름과 함께 이런 기술적인 뭡니까? 분석도 같이 드릴 거고, 보시면 공격적으로 매수 매도 범위도 손절가도 우리 가족방보다는 더욱더 확실하게 공격적인 뭐요? 교육도 시켜드리면서 매수 매도 타점도 알려드리는 교육방이니까요. 여러분들도 오셔서 편하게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신청 두 글자 문자 주시고 신청 후 댓글로 신청했습니다 라고만 남겨주셔도 신청 가능하니까 꼭 신청하셔서 들어오셨으면 좋겠고요. 조금 더 편하게 입장하고 싶다 하신 분들은 더보기 눌러주시면 아까 말씀드린 링크 있으니까 이 링크 눌러서 찐대표 주식 교육반 신청, 소통방 입장하기 이렇게 여러분들이 필요한 내용들 한 번에 담아서 신청할 수 있게 신청서 작성했으니까 신청서 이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원익홀딩스 여기서 마칠 텐데 전고점 도전까지 지금 상승에 대한 모멘텀이 일단은 RSI 지표가 봉우리 생기기 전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흐름이 이어질 거고, 고점에서 이런 윗꼬리나 음봉 나왔을 때는 제가 체크해서 거래량과 함께 수급이 죽었을 때는 매도 타이밍이 맞는지 알려드릴 겁니다. 그래서 신용잔고도 같이 체크하면서 함께 대응하셨으면 좋겠고, 오늘 영상 여기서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오늘 수고 많으셨고 이제 우리 FOMC 금리 인하를 앞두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증시가 또 같이 반등한다면 우리 원익홀딩스의 장대 양봉도 12월 11일 기대할 수 있겠죠. 그래서 그날까지 조금 더 힘내시면서 우리 원익홀딩스 제대로 분석하시고 교육하시고 따라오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찐대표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